먼저 지금 대부분의 가해자와 피해자가 십 대이다 보니까 페이크물 범죄 혐의를 받고 있다면, 이게 유죄로 인정된다면 소년 재판을 받는 경우 없습니다. 일반 형사 재판을 받고 일반 형사 교도소에 갑니다. 안녕하세요. 형사전문 백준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그 놀이처럼 번지고 있다는 그 딥페이크 음란물 제작에 관해서 다뤄볼까 합니다. 얼마 전에 그 텔레그램 기사를 보면 텔레그램에 이제 전국에 걸친 수십 개 학교 명단이 이제 공개되면서 전국적으로 딥페이크 음란물의 공포가 확산되는 등 그 정치권에서도 주목하였는데요. 여기서 더 국민들이 좀 충격을 받았던 건 그 딥페이크물을 제작하는 가해자 그리고 피해자가 대부분이 십 대였다는 사실에 있었습니다. 먼저 기사를 한 개 보겠습니다. 어, 놀이 문화처럼 번져 어, 딥페이크 성범죄 왜 유독 청소년들이 많았나? 어, 사실 이 청소년들 사이에서 어느 날 갑자기 터진 게 아니라 늘 있었던 일이라고 뭐 하네요. 하나의 놀이문화처럼 번졌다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청소년 집단에서 뭐 내가 더 이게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또래 집단에서 인정받기 위한 놀이로 시작이 되어서 뭐 영리 목적으로 그 경각심이 없기 때문에 영리 목적으로도 많이 예, 지금 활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딥페이크물이 그 중범죄에 해당한다는 것에 대해서 이제 관계기관의 교육도 굉장히 부족했다라고 해요. 음, 그 무엇보다 이들 청소년들이 이제 쉽게 범행에 나아가는 이유는 뭐 미성년자이고 아직 성숙하지 못해서 그렇다라기보다는 이제 텔레그램의 특성상 예, 범행이 발각될 우려가 굉장히 현저히 적기 때문에 어, 나는 어차피 걸리지 않을 거야 라는 그런 안일한 생각에 의해서 뭐 나아간 것이 뭐 설문조사를 통하면 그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놀이처럼 번지고 있는 현상이 너무나 안타까운데요. 어, 텔레그램을 통하면 잡히지 않는다는 인식 때문에 범행에 나아간 것으로 보이죠. 근데 정말 잡히지 않을까요? 어, 또 다른 기사를 보면 이제 서울경찰청에서는 딥페이크 관련 백한 건의 수사, 어, 진행 중에 있고, 그러니까 이번에 사회적 이슈가 된 지 한 삼 주 전, 그때 이후 이제 수사에 착수해서 이제 백한 건 수사 진행 중에 있고, 피의자는 벌써, 어, 쉰두 명을 특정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네, 뭐 좀 충격적이게도 이 중에 서른아홉 명이 십 대라고 합니다. 어, 기존에는 이 텔레그램을 이용한 어떤 범죄들을 뭐 여전히 마찬가지이긴 합니다. 이게 외국 기업이다 보니까 어떤 우리나라의 수사권이 미치는 게 사실상 어려워요. 그래서 대표적인 예로 그 보이스피싱 조직들도 있죠. 보이스피싱 조직을 보면 이제 우리나라에 근거지가 없습니다. 다 해외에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사실상 그 본체는 잡을 수 없고, 하지만 보이스피싱 일당들이 우리나라 사람 국민들을 상대로 사기를 치려면 결국에는 우리나라 국민들의 현금을 수거해가는 이 현지에 있는 어떤 현금 수거책들의 도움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그 현금 수거책들을 엄하게 처벌하는 것에서 그치고 있습니다. 어, 이게 사실 현금 수거책 일당은 우리나라 국민인데 보통 아르바이트나 이런 거를, 그러니까 내가 보이스피싱에 연루됐다고 생각하고 현금 수거책 역할을 하시는 분들은 없습니다. 없어요.
이게 무슨 뭐 경매일이라던가 아니면 현금을 수거해 와야 되는 어떤 뭐 일이라고 그렇게 속여서 아르바이트인 줄 알고서 일당 한 십만 원 벌어보려고 했다가 경찰한테 붙잡히는 경우인데요. 수사기관 입장에서도 예, 지금 뭐 해외 수사권이 미치는 게 사실상 어렵다 보니까 뭐 그런 수사에 있어서 사실상의 어려움을 토로하고 있는데, 이 텔레그램을 이용한 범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텔레그램 그 외국 기업을 <laughs> 우리가 뭐 적극적으로 수사해 나가면 이게 사실 외교 문제가 될 수도 있죠. 그리고 그 나라의 뭐 사법권을 수사권을 뭐 침해하는 그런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 하지만 현재 희소식은 이제 이러한 텔레그램이 사실 우리나라만의 범죄 온상이 된 것은 아닙니다. 이게 전 세계 범죄 온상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나라에서의 골머리를 앓고 있고, 우리나라도 이제 최초로 성범죄 방, 방조 혐의로 텔레그램 법인을 내사 중에 있고, 예, 범죄 사실 특정되면 정식으로 입건해서 인터폴 수배 등을 통한 국제 공조에 나설 방침이라고 서울경찰청장이 이제 설명하고 있네요. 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금 뭐 텔레그램 뭐 씨이오도 뭐 구속하고 뭐 체포하고 뭐 아동성범죄, 특히 아동성범죄죠. 지금 이 딥페이크물도 사실 아동성범죄죠. 그 피해자가 대부분이 십 대라면 이 방조 혐의로 지금 전 세계에 걸쳐서 이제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이번에는 그 텔레그램을 통한 범죄자들이 많이 잡히기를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영상의 핵심 주제로 돌아가서 과연 내가 이 딥페이크물을 제작하거나 소지하거나 시청하거나 반포한 경우에 어떻게 처벌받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지금 대부분의 가해자와 피해자가 십 대이다 보니까 청소년을 먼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흔히들 알고 계신 촉법소년인데 만 십사 세 미만은 촉법소년이고 만 십사 세 이상은 범죄소년입니다. 어, 쉽게 설명드려서 내가 만약 지금 딥페이크물을 제작하는 혐의를 입게 됐는데 내가 촉법소년이다. 그러면 나는 소년원에 갑니다. 근데 내가 범죄소년이다. 범죄소년은 소년원에 갈 수도 있고 성인들이 가는 일반 형사교도소에 갈 수도 있어요. 내가 범죄소년이라면 둘 중에 하나로 가는데 이런 딥페이크물 범죄 혐의를 받고 있다면, 이게 유죄로 인정된다면 소년 재판을 받는 경우 없습니다. 일반 형사재판을 받고 일반 형사교도소에 갑니다. 근 한 삼 년간 청소년들이 저지른 딥페이크물 범죄에 대해서 이 파-, 아, 법원이 어떻게 판결을 내렸는지, 미성년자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판결을 내렸는지 한번 판례를 한번 살펴볼게요. 어, 첫 번째 것을 보면, 어, 피고인은 장기 사 년, 단기 삼 년에 처한다. 이게 뭐냐면 부정기형이라고 해서 아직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장기형과 단기형을 이렇게 따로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도 보면 장기 오 년, 단기 삼 년에 처한다. 어, 이거 형사교도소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어, 다음 판례를 보면 이제 피고인은 징역 일 년에 처한다. 이 년 동안 뭐 집행을 유예한다. 집행유예가 나오기는 했는데 일반 형사재판을 받게 되었죠. 이 미성년자의 꼬맹이가 문화상품권 만 원, 만 원 받고 합성 다섯 장 해줬어요. 징역 일 년이 선고된 겁니다. 물론 집행유예 이 년 붙여주긴 했지만요. 엄청 중형이 선고되죠. 이처럼 과거에도 그렇고 현재까지도 재판부는 디지털 성범죄에 대해서는 나이에 관계없이 무관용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구체적인 법정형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단순 제작은 이제 성폭력 처벌 특례법, 성폭법이라고 하겠습니다. 어, 따라 처벌 오 년 이하 징역, 오천만 원 이하 벌금입니다. 그리고 내가 돈 받고 제작해준 경우, 근데 안타깝게도 이게 돈 받고 제작해주는 청소년들이 많아요. 앞서 살펴봤듯이 뭐 돈을 많이 받는 것도 아니고 일, 이만 원 받고서 교육의 부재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어, 이렇게 뭐 돈 받고 제작해줬으면 영리 목적이 들어가죠. 그럼 칠 년 이하 징역입니다. 가중처벌되고 여러 번 했다, 상습적으로 한 경우에는 이분의 일까지 가중됩니다. 그리고 이걸 뭐 배포하거나 한 경우에도 뭐 오 년 이하 징역, 오천만 원 이하 벌금으로 처벌받고요. 그러면 이제 한 가지 좀 궁금해 하시는 게, 그럼 내가 딥페이크 음란물을 단순 시청했거나 혹은 내가 그냥 소지만 하고 있다, 이 경우에도 처벌받을까요? 딥페이크물을 단순 소지나 시청에 관해서는 성폭력 처벌 특례법상 처벌되지 않습니다. 법의 공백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번에 이제 딥페이크물, 음란물 관련 뭐 이슈가 된 이후에 이제 국회에서 우후죽순으로 이거 법의 공백을 메꾸기 위해서 많은 법률 개정안이 발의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게 아무 의미가 없는 게, 지금 아까 말씀드렸, 계속 말씀드렸듯이 가해자와 피해자가, 피해자가 십 대예요. 이, 삼 년 전만 하더라도 딥페이크 음란물의 그 피해자가 연예인이었습니다. 특히 아이돌이었죠. 아이돌들 대부분 십 대예요. 그럼 아청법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현재는 그 아이돌에서 이제 일반인들 대상으로 이제 확산됐죠. 그리고 피해자가 대부분 십 대이기 때문에 아동입니다. 아동이면 성폭력 처벌 특례법이 아니라 아동 청소년, 예, 아청법이 적용됩니다. 여기서 아동은 무슨 뭐 이 차 성징이 이루어지지 않는 진짜 아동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에요. 고삼도 아동입니다. 미성년자 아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동의 경우에는 단순 소지나 시청, 내가 보기만 했더라도 처벌받습니다. 그리고 그 법정형은 일 년 이상 삼십 년 이하의 징역입니다. 예, 얼마 전 기사를 또 하나 보니까 이 딥페이크 음란물 제작으로 피의자로 특정돼서 이제 경찰이 찾아가니까 뛰어내려 자살했다는 그 속보를 또 봤습니다. 예, 미성년자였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청소년들 사이에서 이제 무분별하게 이제 범죄가 이루어지고 있고, 이건 교육의 부재입니다. 이것은 교육의 부재예요. 어, 따라서 이 청소년인 피해자와 가해자 모두를 위해서라도 관계기관의 교육이 무엇보다 시급한 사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딥페이크 음란물이 이제 청소년이 제작하게 된 경우 실제 판례를 통해서 어떻게 처벌받고 있는지, 그리고 법정형은 어떻게 규정되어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딥페이크와 관련돼서 어떠 어떠 어떠한 행위를 하면 뭐, 뭐 단순 소지나 시청, 그리고 뭐 제작, 반포, 영리 목적 상습의 경우에는 법정형이 어떻게 규정되어 있는지 살펴보았는데요. 관계기관의 조속한 대처를 통해서 향후 발생할 수 있는 뭐 그 청소년들의 어떤 피해를 막았으면 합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